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무심코 쓰는 비호감 말투 탈출 비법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호감 가는 말 많이 쓰세요? 아니면 비호감인 말을 많이 쓰세요? 그 저는 참 신기한 게요. 이게 댓글 뭐 신문이고 어디고 댓글에 온갖 부정적인 말을 쓰는 사람들의 심리가 참 궁금한 것 같아요. 그러면 막 이렇게 스트레스가 이렇게 막 풀리거나 그럴까요? 더 기분 나빠질 것 같은데. 비호감 말투는요, 일단 나 스스로를 기분 나쁘게 하고 자존감 떨어지게 하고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어, 이제 그렇게 막 자발적으로 너무 열심히 성실하게 이렇게 다른 어떤 그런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댓글에 그렇게 비호감 말을 이렇게 많이, 말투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스스로 에너지를 정말 다 없애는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호감 말투는 사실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가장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고 잘 되기를 누구나 이제 바라잖아요. 그런 말투부터 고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그런 의도는 아니었지만 남들한테 비호감으로 비출 만한 그런 이제 말 습관이 나한테 있다면 이것부터 이제 벗어나는 거에서 이제 시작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어떤 건가 하면요. 비호감 말투. 어떤 말투에서 우리가 어 이제 벗어나야 되는 걸까? 첫 번째는 오지랖 스탑입니다. 오지랖 스탑. 무슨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laughs> 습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조건 누구를 이제 만나면 이제 지적질이 몸에 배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상대를 위해서 하는 거라고 이제 주장하기는 하지만 그건 자기 이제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서 은, 감추기 위한 이제 어떤 그런 표현인 거고, 그렇게 남을 지적질을 함으로 해서 어떤 우월감을 느끼려는 심리가 바탕에 이제 깔려 있다고 그래요. 더군다나 이제 세상이 아주 이제 빨리 바뀌고 있잖아요. 빠른 속도로. 예전처럼 뭐 가족 같은 직장, 그리고 뭐 우리가 남이가 막 이러면서 나, 남이죠. 뭐 남이 남 아니고 뭐겠어요. <laughs> 그러면서 남이냐고 이러면서 막 선을 넘나드는, 내가 동생 같아서 막 이러면서 선을 넘나드는 그런 습관 이제 버려야 합니다. 이제 그때 문화를 아직 벗어나지 못하, 못해서 이제 후배들한테 어떤 지적질, 충고에 잔소리 이런 이제 사람 그런 걸 하는 길을 좋아하는 습관이 돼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어, 사실 이제 그 본인이 선배로서의 도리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세상은 그런 거를 이제 제대로 받아들이는 어떤 그런 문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상대가 원하지 않는 충고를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제 실례인 거죠. 선을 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프라이버시 침해라고 여겨지고, 어, 한마디로 이제 우리는 오지랖을 나이 들수록 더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외모에 대해서 뭐 옷을 그렇게 입고 친한 친구라도 뭐 옷을 그렇게 입고 다니네 안 입고 다니네, 뭐 넌 컨셉이 레트로냐 뭐 이래 가면서 내가 아는 미용실 가, 가, 이제 소개시켜줄 테니까 가봐 뭐 이러고 머리도 좀 비싼 데서 잘라라 뭐 이렇게.
그게 경쟁력인데 말이야. 다 맞는 얘기라 하더라도 그런 얘기를 이제 상대방에게 어떤 허락을 받지 않고 그렇게 이제 오지랖을 부리는 거, 이건 이제 멈춰야 됩니다. 비호감으로 어, 그대로 이제 어, 자신에게 이제 투영되기 때문이죠. 돈 아껴 써라, 나중에 후회한다. 청약저축은 들었니? 원래 맞벌이가 더 실속 없다. 애들은 그냥 엄마가 키워야 된다. 남들 손에 맡기면 나중에 후회한다. 이런 정말 상처 주는 그야말로 정말 참견질, 그야말로 참견질이요. <laughs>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결혼은 또 왜 안 하냐? 제일 많이 하는 얘기죠. 좋은 사람 소개시켜줄까? 다 너 걱정돼서 하는 소리야. 그런 어떤 이제 걱정 이제 상대가 필요 없다고 해요. 요즘은. 열심히 일하는 사람한테는 이제 뭐 이런 거죠. 열심히 일하, 열심히 일하는 사람한테는 열심히 한다고 다가 아니야. 인간관계가 더 신경 써야지라고 얘기하고, 또 인간관계에 유난히 원활하게 사교적인 후배한테는 어, 그 인간관계가 다가 아니야. 실력이 중요해. 네 실력을 키우는데 집중, 집중해야지, 신경 써야지. 이렇게 얘기하고. 그럼 결국 뭐겠어요? 그야말로 이제 잔소리를 위한 잔소리인 거예요. 습관인 거죠, 한마디로. 그 한마디로 이제 상대가 원하지 않는 충고는 분위기를 싸늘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받아들이지 않는 조언, 이건 오지랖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이제 걱정한다라고, 걱정해서 하는 얘기야라고 그렇게 막 이제 그 잔소리하는 거 반감사고요. 비호감으로 찍혀요. 그 사실 이제 어, 진심으로 상대를 위하는 건지 그냥 말 습관인지 어, 쓸데없는 오지랖인지 우리가 말하기 전에 한번 이제 체크해보고, 아, 이건 정말 그래 오지랖인 것 같아 라고 하면 스탑, 그만하겠어 라고 생각하는 게 이 비호감 말투를 탈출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뭔가 하면요, 에너지 소모 스탑이에요. 에너지 소모 스탑. 어, 막 그 말버릇 중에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 막, 막 개 짜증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 앞에다 개 붙이는 게 막 요즘 그 젊은 사람들 말버릇인데 거기다 막 개 짜증 난다고 하면 그 효과가 정말 있더라고요. 이렇게 짜증나라는 것보다 막 개 짜증나 이런 말 더 짜증나는 것처럼 들리긴 해요. <laughs> 너무 거슬려요. 너무 거슬려요. 그런 얘기하는 막 듣기 싫어요. 그리고 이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 뭐 힘들어, 뭐 미치겠다 정말, 아 내가 정말 미치겠네 정말 이런 거, 아 짜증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공통점은 뭐예요? 쓰는 사람만 계속 쓰는 거예요. 그런 말은 쓰는 사람만 쓰지 그런 말 안 쓰는 사람들은 또 안 써요. 이게 습관이라는 거죠. 습관. 나도 모르게 나한테 딱 붙어있는 습관. 그 습관적으로 내뱉는 부정적인 말은요, 상대방을 완전 질리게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뭘 시키면 그냥 시키, 그냥 시키면 되는데 이미 시키면서 벌써 상대가 잘못해놨는 듯이 아 짜증나 막 이런 선배들. 어? 직장생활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뭐 시키면서도 이것 좀 해, 김대리 이런 거 이런 거 좀 챙겨서 이렇게 해. 아 짜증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굉장히 나쁜 버릇이죠. 완전히 비호감 선배, 선배인 거예요. 뭘 해, 해야 되는 상황에서 아 짜증나로 시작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가진 에너지, 상대하고 공유하는 에너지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손해란 말이죠. 그렇게 하면.
누가 뭘 잘못해도 막 어우 내가 정말 너 때문에 미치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 그리고 그런 얘기를 아예 생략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인생 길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월요일이 왔어요. 어, 어떻게 월요일이야. 아, 월요병이야. 뭐 이런 사람이 있고, 한 주의 시작, 와, 시작됐다. 즐거운 한 주 되세요. 아, 막 아주 재미있는 한 주 되세요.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이렇게 막 그 축복하는 사람들이 있죠. 얼마나 달라지겠어요. 그야말로 이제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그런 말을 써왔다고 하면 자기가 이제 어, 그런 말 때문에 비호감이 되는지를 탁 생각을 하고, 어, 이제부터는 아, 이제 부정적인 언어는 스탑, 에너지를 소모하는 언어는 스탑 하겠다. 이렇게 딱 생각하시면 좋아요. 저도 이 원고 쓰면서 저도 이제 막 그 하루 종일 이제 일이 너무 스케줄이 많아서 막 하루 종일 일을 하고 막 밤에 막 원고 쓰고 막 이러고 나면 막 누우면서 에구구구구 <laughs> 막 이러면서 아이고 죽겠다 막 이렇게 하면서 눕는 적이 많거든요. 예, 그런 거, 그런 말 했던 거 저도 이제 이 원고 쓰면서 반성했어요. 저도 부정적인 말, 막 이런 말들은 에너지, 내 에너지를 이렇게 소모시키는 말들은 이제 스탑하자. 이제 이런 거가 됐고요. 세 번째 뭔가 하면 명령어 스탑이에요. 명령어 스탑. 이게 비호감의 대표적이죠. 이런 것도. 누가 명령하듯이 말하는 거를 듣고 좋아하겠어요. 명령어 안 좋아해요. 근데 습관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대표적인 비호감입니다. 회사에서도 이런 거죠. 이제 후배들한테 뭘 지시하면서도 기분 나쁘게 지시하는 습관이 붙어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일 대표적으로 이런 거. 좀 이런 거. 좀 이런 거 있잖아요. 좀 제대로 해라. 뭐 이런 거. 아침에 스케, 스케줄 확인 안 하니? 말 안 해도 좀 알아서 해. 좀 이런 거. 정리를 좀 하면서 일을 하면 뭘 찾으라고 할 때 빨리빨리 헤매, 헤매지 않고 빨리빨리 찾을 수 있잖아 라고 얘기하는 거. 그런 말 쓰면 지금부터 당장 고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썼던 건 어쩔 수 없고 이제부터 고쳐야죠. 상대가 이제 무시당했다고 느끼고 반감 생깁니다. 그야말로 비호감이죠. 그러니까 후배라고 내가 이제 거슬린 말 하면 안 거슬리겠어요? 너무 거슬려요. 사람 마음 다 똑같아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명령어 스탑 했으면 그 대신 제안형으로 이제 표현해야 되는 거죠. 상대를 위축시키지 않는 게 중요해요. 자기의 의도를, 의도를 제대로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면서 이런 거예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그 명령식으로 얘기해서 기분 나쁘게 했던 거를 전부 제안형으로 바꿔, 바꿔볼게요. 아침에 하루 스케줄을 확인부터 해놓으면 효율이 좀 더 나지 않을까? 그럼 알아들어요. 어른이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훨씬 더 반감도 없고 내가 호감 있는 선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어, <clears throat> 미리미리 자료를 이제 섹션별로 정리를 해놓으면 부장님이 찾을 때 바로 제시할 수 있어서 훨씬 스마트해 보일 텐데, 퇴근하기 전에 하루 그날 있었던 자료는 정리를 좀 해두는 게 어때?
어떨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한테 대해서 반감도 없고, 아, 선배 말대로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낫겠다. 지금 부장님한테 몇 번 깨졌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후배들은. 그래서 어, 어떤 그런 그 명령어는 완전 딱 스탑하고 그 다음에 어, 명령어 대신 제안형으로 하는 거. 여러분들 오늘부터 그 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제 후배들이나 아이들한테나 뭐 다 마찬가지인 거죠. 배우자한테나 형제한테나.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비호감으로 내가 이제 무의식적으로 해서 비호감으로 했을 만한 오지랖, 그 다음에 어떤 걸까요? 에너지 소모하는 말, 그 다음에 명령어 다 stop, stop, stop 하시는 게 비호감 말투를 탈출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